예, 오늘 시간에는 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여호와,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께서는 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여호와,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지시게 되는데 바로 각 나라에서 뽑아서 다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땅끝에서부터 붙드시고 땅 모퉁, 모퉁이에서부터 그 이스라엘을 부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는 나의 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나의 종, 나의 종이 바로 이 마지막 날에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택하신 하나님의 종 이스라엘을 각 나라에서 연단을 시키셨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붙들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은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큰 환난 속에서 연단을 받게 되고, 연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일컬음을 받아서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모으실 때, 그들을 모으실 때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그 백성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십일 절에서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자, 여기에서 돌아오게 하시는 백성들, 그 남은 백성들이 바로 이스라엘이 되겠고, 이들이 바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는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되겠습니다. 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때 여호와께서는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게 되고, 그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 쫓긴 자들을 모으시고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모이는 그들이 바로 땅 끝에서부터 붙드시는 너가 되겠고, 땅 모퉁이에서부터 부르시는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그 이스라엘을, 야곱을 하나님께서 각 나라에서 부르시게 되고 각 나라에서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각 나라에서 모으실 때가 계시록 칠 장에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칠 때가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종들이 바로 나의 종, 너 이스라엘이 되겠고, 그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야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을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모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십일 절을 다시 보게 되면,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자, 이때가 바로 계시록 칠 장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인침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다시 펴셔서 이스라엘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모으실 때, 그 이스라엘을 모으실 때 그 지혜를 통해서 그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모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모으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이방 나라들이 그 백성들을 환난에 들어가게 만들었고, 그 백성들을 죽이고 백성들을 도둑질하고 백성들을 노략을 하였기 때문에 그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백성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방 나라들이 바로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사 절에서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자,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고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방을 치고 그 이방을 치고 그 백성들의 피를 흘린 이방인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택하신 이스라엘을 모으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여호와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실 때가 되겠습니다. 과거에 육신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그 손을 펴시게 되었고, 이 마지막 날 하나님의 택하신 이스라엘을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다시 그의 손을 펴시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실 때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시게 되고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세상을 칠 때가 그 세상을 칠 때가 동방에서 그 지혜가 올라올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십일 장 사 절의 말씀, 오 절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이 절의 말씀과 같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같은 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그래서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자, 그의 칼에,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와 같게 하는 것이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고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세상을 칠 때 그의 칼에 그 열국과 왕들이 티끌 같게 되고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때 그의 활에 열국과 왕들이 불리는 초개와 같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 일을 행하시는가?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불러서 이 일들을 행하시게 되는가? 누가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게 하시고 누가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게 하시는가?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은 사람이 행하는 일이 아니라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이 절 말씀을 다시 보게 되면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자, 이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시게 되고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게 되는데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만군의 여호와. 그래서 그는 바로 몸의 속량을 담당한 몸을 위하여 계시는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몸의 속량을 담당한 주를 불러서 열국과 왕들을 공의로 다스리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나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이 절 말씀에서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웠느냐고 말씀을 하실 때 바로 나 여호와라고 증거를 하시고 있습니다. 누가 이 일을 이루었느냐라고 말씀을 하실 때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이루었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것, 바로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여호와께서 이 일을 이루셨, 이루셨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에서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자, 시초부터 여호와께서 종말을 알리시게 됩니다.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 자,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이 누가 이루었느냐라고 말씀할 때 이루실 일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이루실 일. 이 일이 바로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 그래서 이 일을 옛적부터 보이시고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자, 이루리라고 말씀하실 때 누가 이루었느냐라고 하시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 된다는 사실. 이루리라는 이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고 어, 누가 이루었느냐라고 어, 말씀을 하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자, 동쪽에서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시게 되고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나운 날짐승이 바로 나의 뜻을 이룰 사람, 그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운다고 할 때 그 사람이 이사야 사십육 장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동쪽에서 부르셔서 이루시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알리신, 시초부터 알리신 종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룰 것이요 반드시 이루시고 난 뒤에 누가 이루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다는 사실. 반드시 이루시고 난 뒤에 누가 이루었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또 이사야 사십육 장에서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바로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고 말씀하신 여호와, 바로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여호와께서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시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자, 이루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일을 이루시고 난 뒤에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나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십자가를 지었던 주님께서 바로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여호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시고 백성들의 영혼을 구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몸의 속량을 기다리고 있는데 몸의 속량을 위해서 지혜를 세상으로 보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가 백성들의 몸의 속전을 지불하고 마지막에 동쪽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동쪽에서 올라올 때 각 나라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부르는 자, 이사야 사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자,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 바로 요한복음에서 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바로 지혜가 되겠고 독생자가 되겠습니다. 그 지혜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해서 고관들을 밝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해돋는 곳에서 와서 그 열국과 왕들을 공의로 심판하게 됩니다. 그가 해돋는 곳에서 올라와서 그 열국과 왕들을 공의로 심판하게 되고 바로 그 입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게 되고 그 입술의 기운으로 바로 그 열국과 왕들을 심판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고 그 입의 기운으로 악인들을 심판을 한다는 것. 그래서 이것이 바로 세상을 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를 흘린 이방 나라들을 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자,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였는가? 바로 내가 여호와께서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신다고 말씀하실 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일을 알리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처음부터 시초부터 이 일을 알리셨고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백성들에게 이 일을 알리셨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당한 백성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염병과 칼과 기근과 사망의 재앙으로 주리고 목마르고 고통을 당했던 그 백성들을 위로하시게 되고 그들에게 생명수 샘물을 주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당했던 이스라엘, 바로 각 나라에서 나오는 그 큰 무리에게 이 생명수를 주신다는 것. 그래서 그들을 가리켜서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택하신 시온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백성들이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아주 큰 환난에서 아주 눈물이 쏙 빠지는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받고 계시록 칠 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실 때 그들이 바로 택하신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자녀들. 그래서 우리 한국 백성들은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주리고 목마르게 됩니다. 우리 한국 백성들은 계시록 육 장에서 아주 눈물이 쏙 빠지는 큰 고난 가운데에서 주리고 목마르고 육신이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난당했던 백성들을 위해서 물을 주시게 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칠 절에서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자, 하나님께서 고난당했던 그 가련하고 가난하게 되었던 백성들을 위해서 물을 주시게 됩니다. 이제 오늘날 이 땅의 백성들이 누리는 평안과 풍요는 한순간에 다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누리는 이 평안은 한순간에 다 사라지게 된다는 것. 그래서 주리고 목마른 고통 속으로 갈증으로 그 혀가 마르게 됩니다. 깨어 기도한 백성들은 영혼을 얻게 되고, 깨어 기도하지 못한 백성들은 영혼도 음부까지 떨어져서 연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목마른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고 샘이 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 십육 절에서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자, 하나님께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에서 백성들은 아주 눈물이 쏟아지는 환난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주 눈물이 쏟아지는 환난으로 들어간다는 것. 그래서 그 환난에서 나오는 그 백성들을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바로 지혜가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생명수샘으로 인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강을 내시고 샘이 나게 하시고 못이 되게 하시고 샘 근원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의 종이 되는 자들은 이 시험의 때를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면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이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믿고 순종하는 순종의 종이 되면, 한 사람이 순종의 종이 되면 자기와 자기 가족까지 이 큰 환난을 면한다는 것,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